연준
TV.
오다 주웠어. 뭐야? 이건 샀어. 아이. <laughs> 결혼하자. 오! 오!
나랑 결혼해줄, 결혼해줄,
오! 오! 오!
나랑 결혼해줄래? 평생을 나와 함께 할래?
재미없으니까 다시 할까?
아, 진짜 재미없다.
다시 할까요? 된 거죠?
너를 위해 준비했어.
와,
오?
와,
오? 어? 너를 위해 준비했어.
지도 보지 마.
오케이, 오케이.
보지 마.
반지 빼놓고 이런 건 아니지?
아니, 아니, 아니.
없어요, 없어요.
사랑해 자기야. 어? 사랑해 여보야. 행복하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결혼할래? 마늘 숨겨놓는 건 좀. 사귈래? 연애할래? 나랑 같이 여행 갈래? 사랑할래? 나랑 만나볼래? 뭐지? 약간 삘이 왔어. 너네 뭔가 숨겨놓은 것 같은데?
어떻게 숨겨?
아니야, 숨겨놓은 것 같은데.
제작진분들이 다 보고 있는데.
10개나 있어요? 10개나 있어요?
아, 내가 보기엔 숨겨놓은 것 같아, 맞죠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난 우리 멤버들을 너무 잘 안단 말이야. 아, 이거 지금 멤버들 도와주고 있는 거 속임수 쓰고 지금 미안한 죄책감 때문에 지금 도와주고 있는 거거든.
아니야, 진짜 아니야.
딱 삘이 오는데 지금.
아니야, 우리 죄책감 따위 안 느껴. 미안한데.
그러니까 너 놀린다고 죄책감 따위 안 느끼지 않아.
사랑해. 아, 나 이거 진짜 삘이 왔어, 이거 진짜 이거.
오, 수빈이 형!
왜? 봐, 이 봐, 이 봐.
평생을 나와 함께 할래.
야, 받아줘 빨리. 빨리 받아줘.
링 한번 쳐줘, 그걸로.
받아줘, 받아줘. <laughs> 받아줘, 받아줘. <laughs>
나랑 결혼해줄래? 너와 평생을 함께 할래? 사랑해. 결혼할래? 짜잔. 사랑해. 아.
좋아해. 아이, 사랑해. 아, 사모해. 아.
그 정도 멘트로 넘어오겠어요?
大好き. 愛してる. 愛してる.
일부러 여기 끝에 숨겨놨는데 그걸 들어갖고 여기다 주면 어떡해! 내가 일부러 여기 맨 끝에 숨겨놨는데.
에이, 꼴등 면했다.